마이크.
아, 네. 어, 정말 많이 오셨네요. <laughs> 어, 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제가 여기 지금 서울 온 지가 한 지금 제가 작년 구월 달에 왔으니까 지금 한 사 개월 다 돼가는데, 얼마 전에 또 제가 경북 구미 시민에서 또 제가 서울 시민으로 또 이렇게 신분 상승한 것처럼 제가 <laughs> 전입 신고를 했거든요.
오.
네, 그래서 어, 제가 여기 오기 전에 되게 큰 결심을 하고 왔고, 그래서 그 에스케이라는 직장이 되게, 어, 저한테는 되게 정말 놓치고 안, 놓치고 싶지 않은 직장이었는데 어렵게 또 결정을 했고, 원장님이 또 그 이엑스에 대한 그 비전과 미래를 잘, 잘 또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또 그 제가 코인의 코자도 몰랐거든요. 근데 결국 이제 제가 삼촌이 이제 외삼촌이니까 이제 오라고 오라고 했는데 제가 안 간다고 안 간다고 계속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블록체인에 대한 공부도 좀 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제가 그 인플레이션 세상에 있는 것보다 지금 이 디플레이션 세상에 있는 게 정말 좋, 너무 좋고, 이게 경제 공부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그다음에 제가 요즘 트레이딩 수익을 내고 있지만 저는 트레이딩을 잘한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냥 회사에서 하라는 대로만 하니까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어, 이따가 잠깐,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제가 잠시 차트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아, 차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어, 진짜 시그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시그널을 무시하고 가시면 정말 처참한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은 그 폭망하는 지름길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 말이 맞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저도 역방향 좀 해봤지만 어, 그렇게 결과가 좋진 않아요. 항상 처참했어요. 그래서 시그널이 제일 중요하고, 일단 처음에 제가 그 저 현물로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현물로 제가 구독한 지는 제가 구독한 거는 어, 작년 오월 달에 구독을 했고, 처음에 저는 선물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어, 처음에 현물 이제 업비트로 이렇게 처음에 제가 시작한 금액이 삼십칠만 원 이걸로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그 차트를 물론 차트를 보고 했지만 처음에 이 체인링크라는 그, 어, 이 코인 가지고 어, 만 천 원, 이것도 되게 저한테 기뻤었거든요, 이 금액이. 그래서 좀 더 이제 시드를 크게 넣어서 어, 이, 이런 월렛 커넥트라는 코인과 마스크 네트워크라는 코인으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내니까 점점 이게 여기서부터 감정이 제가 들어가요. 시드를 좀 더 크게 넣어보자. 이제 이때가, 이때는 항상 새벽이었어요. 새벽 한 시, 두 시였는데, 이때는 항상 제가 본업을 하고 있었을 때였으니까 새벽에 이렇게 막 계속 지켜봐야 되니까 회사 출근하면 그냥 좀비처럼 <laughs> 뭐 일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을 이렇게 막 육십이만 원도 하-, 하루에 찍어보고, 이때가, 이때는 항상 뭘, 뭘 거래하면은 계속 오르고 있었을 때였어요.
어이구야.
그래서 그다음에 이때도 보시면, 어, 리플이 좀 오를 때, 오를 때 구십일만 원 정도?
백만 원.
이거 한 일주일 갔다, 갔던 것 같아요. 일주일 만에 저렇게 올랐더라고요. 차트를 뭐 저희 차트를 구독하신 분들 보시면 이런 고야 라인이 우상향이면은 무조건 수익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시그널 먼저 믿고 가시고 그렇게 거래하시면은 음, 이렇게 또 이렇게 수익 가져다 주실 거고, 보시면 자, 처음에 이제 그 현물을 안 하고 이제 아, 선물을 안 하겠다고 했는데 저희 어머니가 먼저 시작하셨고, 저희 어머니가 이제 자꾸 저한테 그 수익 난 걸 저한테 보여주시니까 어, 엄마도 이렇게 하네? 그럼 나도 해야지. 그래서 그냥 해봤어요. 해봐, 해봐가지고
이야,
어, 제가 다, 다 찍어놨거든요.
우와.
그 요즘에 저희 회사에서 추천하고 있는 그 제티씨 코인, 바이오 코인 있잖아요. 그걸로 처음에 이렇게 제가 제티씨 코인을 처음 만난 게 시월, 시월 이십구일 날, 이때 제가 처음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이걸로 처음 시작을 해서
나 시작할 때
음.
그 이런 이 제티씨 코인으로 그냥 계속 단련을 했던 것 같아요. 훈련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길게 길게
어이구.
길게 길게 계속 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오십, 육십, 칠십, 백, 백도 찍어보고 이렇게 이런 훈련을 통해서 이제 제가 좀 이렇게 제티씨란 코인을 길게 길게 가져갔던 것 같아요.
다, 다
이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음, 제가 그 의장님 강의하시면서 의장님이 어, 차트 강의 잠깐 해주실 때 의장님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그 차트를 딱 켜시고, 자, 차트를 보겠습니다 하고 제일 나중에 뜬 거 들어가서 저희 의장님이 강의하실 때 네.
네, 이건 프리미엄 차트거든요. 그 의장님이 항상 강의하실 때 이런 강의를 해주세요. 그 여기서 시그널이 뜨고 아직까지 안 떴다고 그렇게 한 번씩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길게 가져가시는 분이 제가 봤을 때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해보자 그래서 제티씨란 코인을 한번 길게 가, 가져가 봤더니
잠을 안 자고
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이게 다 길게 가져간 것들이거든요. 백칠 달러, 백십육 달러, 이백십구 달러, 사백삼십칠, 칠백구십삼, 팔백사십팔. 그러니까 이런 제가 길게 가져갔던 그 훈련이 결국 이런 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보시면 어, 저도 손실은 보거든요. 이렇게 손실을 봐요. 저도 예, 안 올린 것 뿐이지 이렇게 손실을 보거든요. 이런 것들 훈련을 통해서 제가 수익을 잘 냈던 것 같아요.
음.
보시면 저는 항상 그 스마트 차트를 잘 활용을 하는데 진입을 할 때, 진입을 할 때 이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활용을 되게 잘하거든요. 어, 그 전에는 저희가 그 삼삼삼 방에 엘엘이라고 알람이 뜨잖아요. 그래서 바로 진입하셔가지고 빵 단계 플러스로 그렇게 잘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요즘 저는 LL 떠서 잘 안 들어가고 이럴 때 골든 크로스가 나기 직전과 아니면 교차를 했을 때 제가 들어가요. 들어가서 그냥 쭉 놔두는 편이에요. 놔두면 어, 이제 거래를 하시다 보면 잘 못 견디시는 구간이 제가 이때 그 한번 삼삼삼 비전방에 한번 제가 천육 달러 지금 길게 가져가겠다고 제가 올린 적이 있거든요.
음.
이때 제가 요때 제가 들어갔어요. 요때 엘 일, 일 원이 뜨고 기울기를 보고 요때 들어갔어요.
음.
요때 들어가고 그냥 쭉 놔둬봤어요. 그냥 쭉 놔둬봤더니 천육 달러. 이때는 레버리지 곱하기 삼으로 하고 시드를 이천 불로 다 태웠어요.
음.
네, 다 태우니까 <laughs> 보니까 이렇게 수익이 났더라고요. 못, 이게 그 거래를 하시다 보면 못 견디는 구간이 이런 구간, 음봉 이럴 때, 음봉 떴을 때, 이럴 때 못 견디고 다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뭐 음봉이 뜨든 뭐 손실이 나든 그냥 놔둬보자. 놔둬보니까 바로 그냥 쏴버리더라고요.
음.
쏘고 제가 이때 나왔어요. 언제 나왔냐?
요때 나왔어요. 요때. 네.
이야.
요때 나왔어요. 요때 나오니까 요때는, 아, 이때도 제일 제가 진짜 정말 버티기 힘든 구간이 이, 이 구간이에요. 이게 적삼병이라고 해서 그, 어, 캔들이 세 개가 연속으로 뜨면 이때는 만약에 한 개가 더 떴다 그러면은 바로 그냥 손절하거나 익절하는데, 이것도 저 다, 다 참았어요.
세 개, 세 개가 내릴 거예요.
저도. 네. 이게 정말 참기 힘들거든요. 이게 <laughs> 이게, 이게 세 개, 이게 세 개가 요, 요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런, 이런 구간이 되게 사람을 쫄깃하게 만들어요. <laughs> 근데 전 다 참고 이제 놔둬봤더니 수익이 이렇게, 네, 천육 달러까지 찍어봤지만 이때 이럴 때, 이, 요, 아, 그, 요때? 요때 한번 참고 그때 그 뒤로 한번 이때가 이때 구백구 달러에 제가 익절을 했거든요. 여기서, 여기서 제가 익절을 했어요. 네, 여기서 익절을 하니까 그 다음에 반대 시그널 에스 일이 뜨더라고요. 만약에 아, 이거를 무시하고 계속 놔뒀으면 한 번 더 쌌죠. 여기서 좀 더 크게 먹었을 것 같은데, 일단 저희는 일단 반대 시그널 나오면 일단 손, 익절 아니면 손절을 하라고 이렇게 저희가 교육을 하니까, 어, 그때 이제 한번 제가 팔백구십삼 달러 수익을 했을 때 감정이 이때 또 들어가요. 한번 천 달러 찍어보자. <laughs> 한번 찍어보자. 근데 그때 천 달러까지 못 가고 그냥, 어, 팔백구십삼 달러에 그 익절을 했는데, 이제 결국 그런 훈련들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나도 한번 길게 가져가 보자. 그러, 그러시면 일단 제가 그 여기 보시면 이 쓰리엠에이, 쓰리엠에이가 있죠? 제가 항상 길게 가져가는 게 요때 이게 날짜가 십이월 팔일 날 제가 스샷 해놓은 건데, 이때 보시면 네? 여기서 엘투 시그널이 떴고 고야 라인은 우상향이면서 이 골든 크로스가 났고, 저는 이제 예상을 했어요.
처음에.
얘는 길게 가겠구나. 얘가 퍼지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때 제가 들어가서 한 육백 달러 정도, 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잠깐 보여드리면 네,
음.
이렇게 딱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얘는 길게 가져가 있구나. 캔들 밑에서 칠, 이십, 육십이 캔들 밑으로 쫙 퍼지면 전 예상을 해요. 길게 가 있구나. 네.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보셔서 아, 나도 한번 길게 가져가 보겠다 그러면 그 작은 소금액, 소금액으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이럴, 이럴 때 이런 그림이 제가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세, 두세 번 나오거든 것 같더라고요. 여기 한 번 있었고 줄여서 한번 보시면 그 숏으로 길게 갈 때는 이럴 때, 네. 여기서 에스 투 시그널이 떴고, 음, 이제 쓰리엠에이가 캔들 위에서 밑으로 쫙 내려갈 때, 이럴 때 자, 쓰리엠에이를 되게 활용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십이월 이십이일 날 이때, 네, 이렇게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위로 쭉 올라가려고 할 때, 이때를 한 번씩 잘 보시면 한번 이때 한번 그 시드를 조금 투입하셔가지고 한번 훈련을 해보시면 이게 감이 이제 오실 거예요. 그다음에 숏으로 길게 갈 때는 일월 일일 날, 네, 이때 제가 이때 들어가서 이때 들어가서 놔둬봤더니 밑으로 쭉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이거는 십이월 이십삼일 날, 네, 이때도 에스 투 시그널이 떴고 이렇게 쓰리엠에이 그 여기 보시면 칠, 이십, 육십 선이 위에서 쫙 이렇게 내려갈 때, 그리고 그 거래를 하시다 보면 항상 그 추세 매매가 길게 가져가는 게 추세 매매고, 그 박스권 매매가 보시면 이런 게 추세 매매예요. 길게 가져갈 때가 추세 매매. 근데 박스권 매매라고 해서 이 횡보 구간, 이때는, 이때는 항상 횡보 구간, 횡보 구간이 엘 투 뜨고 에스 쓰리 뜨고 이런 게 자주 뜰 때, 그리고 고야 라인이 이렇게 뭐 우상향도 아닌, 아닌 뭐 우하향, 우하향도 아닌 이렇게 횡보로 가는 경우, 이때는 항상 익절 손절은 필수로 걸어두시고 하시면, 네, 제가 이때 손실을 좀 많이 봐요. 이때는 저도 잘 좀 잘 안 되더라고요, 트레이딩이. 이때는 항상 안전하게 가시는 게 좋고, 이렇게 길게 이때, 어, 이, 이때는 쓰리엠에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 그게 아마 이렇게 위로 이렇게 위로 쭉 뻗어갈 때 그런 그림이 나오거든요. 이럴 때는 한번 길게, 여기 제가 아까, 아까 그 천육 달러 그 수익 냈다고 올렸을 때 그 그림이거든요. 이럴 때 그리고 이게 또 그 제가 또 제티씨를 공부하면서 어 그 스마트 프리미엄 이게 그 두 개를 봤을 때 그 긴 추세 매매를 할 때 보시면 스마트에서는 골든 크로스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스마트 또 차트 보면 LL, 프리미엄 엘투 이 삼박자가 맞아야 길게 가져가는 그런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네. S 시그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왔고 SS, 에스투 시그널 이렇게 삼박자가 맞아야 길게 가져가는 걸 제가 체험을 많이 해봐서 제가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 제가 십일월 이십구일 날 제가 십삼 시에 스마트 시그널 엘엘이 발생을 하고 바로 롱으로 진입했어요. 근데 이렇게 손실을 봤거든요. 알고 보니까 이게 어 십일월 이십구일 날 십삼 시에 엘엘이 뜨고 롱으로 진입했더니 가다가 에스에스가 떴어요. 네, 이건 프리미엄 차트고 이때는 알고 봤더니 그 이미 하락 추세에 있어요. 이 캔들의 캔들 위에 그 쓰리엠에이가 좀 더 위에서 이렇게 다가고 있죠. 엘엘은 떴지만 원래는 엘엘이 떴으면 이 쓰리엠에이가 밑으로 가야 롱 추세가 확실한데 위에서 이렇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 하락 추세 속에 박스권 횡보, 그 다음에 칠, 이십, 육십이 위에서 다 아래로 이렇게 눌리는 형태였고, 이런 구간은 저 이때 손절 익절 안 걸었거든요. 안 걸고 놔둬봤는데 이렇게 백삼 달러 정도 이렇게 손절 받았는데, 이런 구간은 롱에 진입하면 좀 버티기 힘든 구간, 이런 구간은 들어가셔도 어, 익절 손절은 필수예요. 이때 제가 알았어요. 무조건 박스권 횡보 때는 익절 손절은 필수. 네, 그렇게 익절 손절은 꼭, 꼭 거시는 게 좋고, 이제 그, 어, 요, 이런 쓰리엠에이, 전 비비 트렌드, 에스알, 하이네키나시, 알에스아이 이런 거 잘 안 보거든요. 저는 그냥 쓰리엠에이만 봐요. 쓰리엠에이만. 이런 것들만 잘 활용하셔도 이렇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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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익을 낼 수 있고, 지금도 제가 어제도 어제도 그 숏으로 숏으로 제가 십칠 시 십칠 분에 제가 숏으로 진입했거든요. 한, 했는데 지금 계속, 지금 안 팔고 계속 놔두고 있어요. 지금 삼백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백구십사 달러 지금 이렇게 수익 보고 있거든요. 네. 이때도 저는 쓰리엠을 딱 켜봤어요. 딱 켜봤더니, 켜봤더니 이렇게 캔들 위에서 저항으로 이렇게 가고 있죠. 칠, 이십, 육십 선이 이렇게 캔들 위에서 저항으로 가고 있는 그림. 그 다음에 고야 라인은 확실한 우하향, 횡보도 아닌 우하향을 그리고 있고, 저는 이 TradingView도 잘 활용을 하거든요. 이거를 한 시간으로 보고, 제가 TradingView를 되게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보시면 제가 그 칠, 이십, 육십, 구십, 백이십까지 좀 보거든요. 네. 요거를 줄여서 봤을 때 이렇게 TradingView를 참고하셔서 보시면 여기서 일, 이 시그널이 떴을, 여기서 떴을 거예요. 보시면 좀 이렇게 눈에 들어오세요. 이게 그 이렇게 길게 추세 매매가 보면 보시면 이렇게 선들이 캔들 밑으로 다 지지. 네, 이럴 때는 확실하게 긴, 그 길게 먹을 수 있는 그림. 음, 이럴 때가. 그리고 숏, 숏 추세가 이럴 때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이럴 때. 네. 여기서 아마 그 S 시그널이 떴고 캔들 위에서 이제 다 선들이 저항으로 이렇게 위에서 이럴, 이럴 때는 길게 먹을 수 있는. 네. 그리고 TradingView도 활용을 잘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요 제티씨라는 코인이 제가 봤을 때는 어 메이저도 제가 거래를 많이 해봤지만 이게 일단 무겁게 가는 게 좋더라고요. 다른 코인들을 보니까 이게 파닥파닥 반, 이렇게 변동이 심한 코인들은 저도 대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런 것도 이제 시바지록으로 이제 매매법을 하시면 더 수익을 다 잘 주실 것 같아요. 어, 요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제가 한 달 그 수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그, 예, 제티씨라는 코인으로, 제티씨 바이오라는 코인으로, 어, 십이월 일일 날 이제 수익을 내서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수익을 낸 게 사천백이십사 달러. 그다음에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한 주 동안 수익을 낸 게 천육백육 달러. 그다음에 이십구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낸 게 팔백팔십삼 달러. 계산해 보니까 구백오십칠만 원 제가 십이월 동안, 십이월 동안 안에 이렇게 수익을 냈더라고요.
잘했어요.
<laughs> 이렇게 한번 이렇게
잘했어요.
난 봤잖아.
저처럼 이렇게 길게 가져가실 거면 그런 거를 통해서 이게 일단 소금액으로 일단 해보세요.
참 잘했어요. 음,
소금액으로 해서 내가 체험, 체험을 해보고, 그럴 때 내가 좀 이게 좀 감이 온다 싶으면 그때 좀 시드를 조금 넣으셔서 한번 길게 가져가는 것도 추천드리고, 일단 뭐 이렇게 하시다가 모르는 거 있으시면 바로바로 저한테 한번 물어봐 주시고, 네, 그렇게 하시면 네, 감사합니다.
음. 엄마가 아들이면 아들이면 엄마만. 네.
저 에스케이라는 회사 그만두길 잘했죠. <laughs> 지금 돌아보니까. 저는 정말.